여러분 안녕하세요. 쉬운 디지털 티비의 시리입니다. 제가 캡컷 어플을 활용을 하면서 이미지를 가지고 움직이는 사진, 즉 애니메이션 효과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렸었는데요. 오늘은 캡컷이 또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바로 비디오 촬영한 사람의 얼굴을 쓰리디 만화로 바꿔주는 아주 기가 막힌 효과거든요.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자, 지금부터 캡컷 어플을 활용을 해서 아주 재미있는 쓰리디 만화 스타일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캡컷 어플을 열어주세요. 자, 새 프로젝트. 그럼 내 스마트폰에 있는 영상 중에서 편집할 영상 하나를 선택을 해 주실게요. 자, 그리고 추가. 자, 그럼 이렇게 편집할 영상이 보여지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해볼 영상은 바로 쓰리디 줌 만화 효과예요. 자, 이 쓰리디 줌 만화 효과 같은 경우는 자, 인물의 영상을 선택을 하시면 바로 아래에 있는 레이어 중에서 스타일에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네, 그러면 스타일에 있는 여러 가지 레이어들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아기 얼굴 쓰리디 줌, 머리 크기, 뭐 그 외에 여러 가지 만화 효과 있는 부분이 보여지시는데 이런 부분은 지금 선택할 수 없게 되어 있죠. 왜냐하면 이 나머지 편집 효과들은 바로 이미지에서 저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동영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스타일은 바로 쓰리디 만화 효과입니다. 자, 이것을 선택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보셨나요? 제 얼굴이 쓰리디 영화에 나오는 만화의 주인공처럼 바뀌었어요. 자, 이 스타일을 마음에 드셨다 하면 아래에 스타일을 완료를 눌러주세요. 네, 자, 한번 보실까요? 네, 이렇게 두 번째 클립에서는 효과가 적용이 안 되었죠? 자, 마찬가지로 선택을 하시고 아래에 있는 레이어 중에서 스타일, 자, 그리고 쓰리디 만화. 네, 이렇게 쓰리디 만화로 영상이 효과가 적용이 되었고요. 마찬가지로 나머지 파일들도 원하시면 이렇게 쓰리디 만화 효과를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스타일 완료. 네, 이렇게 영상의 레이어에서 스타일에 들어가셔서 쓰리디 줌 만화 효과를 적용을 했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조금 더 예쁘게 보이기 위해서, 즉 제 얼굴에 턱이 약간 각이 진 스타일이거든요. 이런 부분도 조금 더 보완할 수 있는 레이어가 있어요. 자, 영상을 선택하시고 아래에 있는 레이어 중에서 자, 뷰티 부분에 들어가실게요. 네, 그러면 뷰티 부분에서 보정할 부분하고 얼굴형이 있어요. 저처럼 약간 각이 있는 얼굴의 형태를 가지신 분들이라면 얼굴형에서 자, 보세요. 네, 이렇게 얼굴도 작아지고 턱선도 좀 더 갸름하게 보정을 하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뷰티에서 얼굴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옆에 있는 보정도 보시면은요. 자, 약간의 미세하게 차이가 보이시나요? 얼굴의 톤도 다르게 보여지고 싶을 때 이 보정 기능을 같이 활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음에 들었다면 완료. 네, 이렇게 스타일에서 쓰리디 만화 효과하고 뷰티에서 얼굴의 형태를 조금 더 갸름하게 바꿔보는 작업을 했는데요. 자, 그 다음으로는 저희가 편집 효과를 들어가 볼게요. 자, 그러면 편집 효과에서 마법의 메이크업이 새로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자, 선택. 그러면 이 네 가지가 현재까지는 보여지는데요. 어떻게 마법의 메이크업 효과가 적용이 되는지 볼게요. 자, 얼음소녀. 네, 약간 톤이 차갑게 바뀌었죠. 자, 그리고 해피 반창고, 코하고 볼 부분에 자, 귀여운 반창고 스타일이 붙였네요. 자, 캡걸. 네, 정말 고양이상인 것 같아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배경들도 지금 색상에 약간씩의 변화가 있는 거 느껴지시죠? 자, 마지막으로 인어공주. 네, 이렇게 마법의 메이크업에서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조금씩 포인트를 주고 싶을 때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음에 들었다면 완료 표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영상에 나오는 인물을 쓰리디 영화에 나오는 주인공처럼 만들고 싶을 때 스타일에서 쓰리디 줌, 그리고 뷰티에서 얼굴을 예쁘게 보정을 하고 이렇게 편집 효과에서 마법의 메이크업을 한번 적용을 해보았고요. 자, 여기에서 텍스트와 오디오를 삽입을 해서 더 멋진 영상을 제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캡컷 어플을 활용을 해서 영상 속에 나오는 내 얼굴을 쓰리디 만화라는 스타일을 활용을 해서 아주 재미난 영상을 만들어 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 영상을 아주 짧게 만들어서 틱톡이나 인스타그램 등 요즘 트렌드가 될 수 있는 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